오늘 어, 여기 모운농업회사법인 준공식에 와 있어요. 저희 제가 활동하고 있는 산청군 청년새마을연대 황국진 부회장님께서 운영하시는 회사입니다. 어, 산청 이렇게 산청 한방항노화산업단지 일 호점으로 입점했고요. 오늘 준공식 이렇게 행사 진행은 저희 제이씨 어, 우리 선배님이신 김혜량 이사님이 진행해 주십니다. 김혜량 이사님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부탁드려요. 자, 오늘 저는 이렇게 준공식 참여해서 축하하고 갈 거예요. 여기 군수님이랑 의장님, 우리 군의원분들도 많이 참여해 계시고 저희 시, 저희 제이씨 어, 회장님들도 다 참여해 계십니다.